지금 이 시장은 이미 한번 죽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반등은 회복이 아니라 사람들을 다시 한번 더 모으는 과정일 뿐인데요. 시장은 항상 진짜 하락을 치기 전에 한 번쯤은 괜찮아 보이게 만듭니다. 그리고 지금이 바로 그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처음 빠질 때는 다들 무섭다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진짜 위험한 건 바로 다음이죠. 아, 솔직히 이 정도면 다 털렸겠지. 여기서 설마 더 빠지겠어? 이 생각들이 나오는 순간 시장은 우리를 한 번 더 죽이러 옵니다. 그래서 지금 차트에서 무서운 건 가격이 아니라 지켜줘야 될 자리들이 점점점 얇아지고 있다라는 점이고, 결국 이 선까지 무너져 내리게 되면 그 다음은 반등이 아니라 하락의 속도가 붙는 구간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중요한 거는 오르냐 마느냐가 아닌 어디서 한 번 더 정리될 수 있느냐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걸 모르고 버티신다면 이번 파동은 계좌 복구가 아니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월가 브리핑의 타점왕 트레이더 김새입니다. 지금 장이 옵션 만기니 뭐니 따질 단계는 이미 전부 다 지났습니다. 오늘 영상은 반등이 나오나? 아, 지금 이 자리에서 내가 롱을 잡아도 되나? 이런 희망회로를 돌리는 영상이 아니고, 지금은 상승을 지탱하던 구조들이 전부 무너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걸 인정하지 않으면 계좌가 먼저 무너질 수 있는 장이다를 여러분들께서 생각해 주셔야 돼요. 따라서 지금 나오는 움직임들이 앞으로 우리에게 기회가 되어줄 것인지 아니면 또 한번 정리하는 과정에 불과할 것인지 이 경계를 분명하게 그어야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어디까지 버틸 수 있고 어디서부터 손대면 안 되는지 그 기준만 제가 냉정하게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같은 장에서 감정으로 들어가면 진짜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이 본격적인 흐름 들어가기 전에 일단 좋아요 먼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그 기준들 확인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자, 좋아요 누르셨다면 흘려들으면 안 되는 이 장 지금부터 함께 분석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자, 일단 팩트 기준으로 차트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기준으로는 이미 1시간봉 기준의 order block, 한마디로 세력들의 평단가도 완벽하게 이탈된 상태이고, 이탈 이후에 재진입 시도가 있긴 했었지만 이 재진입 시도마저도 실패한 채 다시 한 번 더 무너져 내리는 흐름들 등장했습니다. 그로 인해 날봉 기준의 라이징 웨지 패턴이 정상적으로 작동되기 시작하며 결국 이 패턴의 정석적인 하락분이 80.4K까지도 우리가 또 한 번의 하락 가능성이 열리게 되었고, 결국 마지막으로 주어진 상승 탈출의 돌파 시도점이었던 날봉 기준의 일목구름대가 꼬여있는 부근, 이 자리에서 제대로 된 돌파 시도도 기간 조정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없을 만큼 가격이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날봉에서 밀려나게 되니 결국 주봉에서도 어떠한 흐름들 나왔다? 주봉 기준의 일목구름대 span 2 라인, 그리고 헐밴드의 하단선까지도 완벽하게 이탈하면서 내려오게 되었다. 이게 전부 다 지금 동시에 발생한 상태이고, 이 말은 즉슨 뭐냐? 지금 시장에는 추세에 대한 지지도 없을 뿐더러 구조적인 지지도 더 이상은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세력들에 대한 평균가 지지도 사라졌기 때문에 즉 이제는 조정이 아니라 이 상승을 유지할 기술적 방패들마저도 전부 다 깨진 상태인데요. 여기까지가 지금 이 시장의 팩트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께서 희망을 섞으신다면은 이 판단이 완벽하게 틀어질 수 있습니다. 자, 우선 딱 이 부분까지 이해가 되신 분들께서는 댓글로 팩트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그래서 저희가 비트코인 4시간 봉으로 넘어와서 지난 시간에도 같이 이야기를 나눴었던 거는 우리가 지금의 매수세를 좀 확인을 해봤었을 때 비트코인이 현 자리에서 추가적인 상승분이 나온다라고 한들 이 채널선이 있었던 부근이었던 90.1K를 딛고 일어서기는 어려운 상황이다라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정말 잘 나와도 90.4K, 이 웨지 패턴의 하단선이 있는 자리가 한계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돌파 시도를 기대하기보다는 반응형 매매로 넘어서서 지지 받았을 때 짧게 쫓아가고 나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왜냐하면 특히나 90.4K 같은 경우는 이 주봉 기준의 헐밴드 중심선, 그러니까 201 이평선과 동일한 역할을 하는 이 선까지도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매수세로는 세 가지 저항이 겹친 자리를 돌파하기는 어렵다라고 이야기 드렸고, 따라서 이 채널선을 딛고 일어났을 때 우리가 함께 롱진이 짧게 들어가면 최종적으로 웨지 하단선에서 전량 익절하면서 이렇게 함께 마무리를 진행할 수 있었는데요. 자, 왜 우리가 지금은 기준들을 명확하게 정해놓고 반응만 봐야 되는지 지난 영상들 끝까지 시청하셨던 분들, 그리고 스터디룸에 계신 구독자분들께서는 확실하게 좀 이해를 하셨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이 자리를 넘지 못하고 다시 한 번 더 가격들이 내려오기 시작한다면 시장이 현 상황 자체를 아, 지금은 매수세가 들어올 상황이 아니구나, 상승 추세를 만들어내기 어려운 상황이구나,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어디까지 테스트하러 내려올 수 있다? 세력들의 평단가였던 order block까지 테스트하러 내려올 가능성 높아진다. 이 이야기까지 저희가 지난 시간에 함께 나눴었고, 그래서 저희가 결국 다시 한 번 더 저항받고 내려오던 가격이 이 채널선까지 하방 돌파해서 저항받는 것 확인했었을 때 이 자리에서 함께 그 흐름 쫓아가면서 진입하고 이 order block 상단선에서 1차, order block 하단선에서 2차 최종 익절 진행하게 되면서 무리한 방향성에 매매하지 않고 기준들을 토대로 함께 진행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물들을 함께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제가 왜 지금 시장에서 방향성에 대한 베팅이 아닌 우리가 반응형으로 짧게 짧게 이 기준들에 대한 트리거들이 작동되는지 먼저 확인해야 된다. 이 말씀을 계속 여러분들께 강조드렸던 거를 이제는 확실하게 이해를 하시겠죠. 그리고 사실상 이 order block이 깨진 이후로는 가격이 솔직히 80.4K까지도 하락을 할 수 있겠다. 어쩌면 그 이상의 하락분도 나올 수 있겠다라고 판단해서 이 구조가 완전히 깨진 이후의 하락 같은 경우는 우리의 손익비 자체를 챙길 수 없을 것이다라고 판단을 해서 진짜 다 죽을 가능성 다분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진입은 하지 않고 저희도 관망을 진행했었는데요. 그런데 요즘 최근에 달리는 댓글들을 보면은 이 말로만 떠들지 말고 숏베팅한 거라도 증명하고 말을 남겨라. 뭐 여자 코인은 과학이다. 그리고 이때 당시에 뭐 90K까지 올랐는데 영상 지우겠냐 이런 말들을 참 많이 달아주시는데 여기서 제가 한번 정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 최근 영상들 보시면은 꾸준히 이 하락에 대한 위험성에 대한 것들을 강조를 좀 드리고 있었는데 딱 이 썸네일만 보시고 너 뭐 90K까지 올라갈 때 너는 풀 숏 잡아서 죽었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은데 영상을 조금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여러분들께 풀 숏을 잡으라고 말씀드린 적이 정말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제가 묻고 싶은 거는 그때 당시에 90K에 뒤늦게 쫓아가셨던 분들 지금 장세에서 살아계신지 오히려 제가 좀 묻고 싶고요. 영상 꼼꼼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몇 주째 지금은 방향성을 베팅할 때가 아니다라고 언급을 드리면서 지금은 우리가 짧게 짧게 기준들대로 반응형 매매 이걸 토대로 진행하면서 방향성이 어디로 흘러가게 될지 이걸 정해지고 나서 우리가 추가적인 포지션들을 정해도 늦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 자체가 지금 포지션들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을 기준으로 좀 만들어내고 있고 장기 홀더분들께 지금 무조건 이 자리에서 다 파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영상은 절대 아니고요. 대신 장기 홀더분들께서는 어떤 구간들이 진짜 위험할 수 있는지 내가 어디까지는 일단 버텨보고 어디서부터는 나도 추가적인 대응이 좀 필요한지 이 기준들을 함께 체크하시면 좋은 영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앞으로 제 영상을 보실 때는 좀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서 이 기준들이라도 확실하게 좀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더 이상 하단에 지지받을 수 있는 구간들이 크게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장세에서는 결국 실시간 대응만큼 중요해지는 게 없기 때문에 나 혼자 이 장세를 지켜보는 게 너무 무섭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가 이렇게 스터디룸 통해서는 실시간으로 차트 분석 현황 역시도 함께 공유를 좀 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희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첨부되어 있는 링크 참고해 주셔서 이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전송 버튼만 딱 한번 눌러주시면 저희가 눌러주신 순서대로 한 분 한 분 빠르게 받아가실 수 있게끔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무튼 이제 우리는 이 상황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냐 그에 대한 것들 같이 함께 좀 살펴보시면은 오늘 오후 5시에는 원래 옵션 만기가 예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금요일장 같은 경우는 옵션 만기의 영향들을 굉장히 크게 받는데 사실상 지금으로서는 별로 중요해지지 않게 됐죠. 왜냐하면 이 옵션 만기가 중요해지는 조건은 가격이 최대 고통 근처에서 움직이고 있을 때 이제 여기서 위냐 아래냐 이 선택만이 남아있을 때 옵션 만기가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끼치게 되는데 그게 지금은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보시다시피 현재 가격 82.6K대에서 움직이고 있고 그런데 우리가 옵션 만기 차트로 넘어와서 확인해 보시면 현재 데리비트 기준으로 최대 고통 90K, 바이낸스 기준으로 최대 고통 89K에 자리 잡혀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미 가격이 한참 아래에서 전부 다 깨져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이 옵션 기준으로 가격을 다시 한번 더 끌어올려서 정리할 이유가 거의 없어졌어요. 그래서 만기 이전까지는 가격이 이 자리에서 프리징 또는 횡보가 이어질 가능성이 가장 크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현재 이 만기 자체가 방향을 만드는 트리거가 되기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으로 흘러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 판단은 굉장히 명확합니다. 만기 전까지는 가격이 이 부근에서 멈춰있을 가능성 굉장히 높지만 결국 끝난 뒤가 진짜 중요해지는 거고 이 만기가 끝난 이후에 반등이 나온다 해도 지금 상승을 바라볼 수 없는 게, 제가 보는 상승은 진짜 잘 나와야 83K대, 정말 정말 잘 나와야 84K에서 멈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거 제가 감정적으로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차트에서 굉장히 구조적으로 보여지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 이 깨진 세력들의 평단가 하단선 이 부분도 84K대에 자리 잡혀 있고, 이 공포로 던진 되돌림의 물량들, 이 물량들의 매물대 역시도 이 부근에 자리 잡고 있죠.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오늘 오전에 하락이 나오던 눌림목 구간이기 때문에 결국 이 전부가 매도 대기존이다 라고 우리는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즉 한마디로 지금 구간에서 나오는 상승분 같은 경우는 이 되돌림 정리 구간에 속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반등이 나와도 힘이 없는 기술적인 반등, 즉 한마디로 거래량이 붙을 이유가 단 하나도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걸 좀 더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번 하락의 배경 자체를 좀 이해해 주셔야 되는데, 지금 이게 코인 시장의 문제만으로는 이루어진 게 아니죠. 이 매크로적인 이슈들이 좀 같이 작용을 하고 있고, 일단 첫 번째 이슈를 우리가 같이 살펴본다면 현재 미국의 코인 법안, 이 지니어스 법안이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으며 현재 금융권과 업계 갈등 등으로 인해서 최종적인 승인이 계속해서 지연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더불어서 마이크로소프트 실적에 대한 문제도 발생하게 되고 AI 투자에 대한 회수 우려, 한마디로 AI 버블 논란들이 끊임없이 등장을 하고 있죠. 그로 인해서 미국의 대형주들이던 Magnificent Seven, 한마디로 기술주들이 전반적으로 약세하기 시작하자 확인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어제 나스닥 차트 굉장히 급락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 비트코인과 나스닥은 거의 친구처럼 움직이게 됐는데 얘네 관계성이 되게 특이한 게 나스닥이 오를 때 비트코인은 잘 안 오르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나스닥이 떨어질 때는 비트코인도 기가 막히게 떨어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그럼 결국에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라는 거죠. 그게 도대체 뭐다? 바로 지금 현재 장세 자체가 리스크를 회피하고 있는 장세다. 이것만큼은 확실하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장에서는 위험자산으로 새로운 매수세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없고, 반등이 나오면은 그게 사자가 아니라 정리하자가 먼저로 작용하기 때문에 지금의 상승은 힘이 없을 판단이 굉장히 정확할 수 있다라는 설명 드리면서, 자, 우리가 냉정하게 확률만 딱 놓고 따져보면은 지금 1순위로 일어날 수 있는 흐름 뭐였다? 82K대에서 계속해서 지지부진 횡보한다. 그리고 2순위는 뭐다? 약한 반등으로 83K, 정말 정말 잘 나와야 84K까지만 반등할 수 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러한 자리들에서 다시 한 번 더 크게 눌릴 가능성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근데 만약 이런 자리들에서 한 번 더 눌려서 가격이 내려온다. 그럼 저는 그때 하락분 80.4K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건 제가 여러분들께 공포감을 조장하기 위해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가 비트코인의 날봉 차트로 다시 한 번 더 넘어왔을 때 현재 우리가 몇 주째 얘기하고 있는 비트코인의 라이징 웨지 패턴, 이 웨지 패턴 완벽하게 작동하기 시작했고 가장 정석적인 하락분이 어디다? 바로 패턴의 시작점이 가장 정석적인 하락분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그 대하락의 저점이 80.4K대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저는 한 번 더 이 자리까지 내려올 가능성 지금으로서는 굉장히 충분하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날봉 차트를 조금 이렇게 줄여가지고 2025년도 1월달에 형성했었던 고점, 그리고 변곡점의 고점, 그리고 그 다음 고점들 세 가지를 이어서 채널 하나 만들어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시즌 채널이 하나 등장한다라고 오랜 시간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 채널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2025년도 중반기부터 지금까지의 모든 흐름들을 담아서 움직여주고 있는 채널이고, 조금만 확대해서 본다 하더라도 비트코인의 가격들이 이 선들을 기준으로 계속해서 지지저항 받아왔던 모습 어렵지 않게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래서 한마디로 이 채널 자체가 많은 사람들의 기준으로 쓰이고 있는 채널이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면서, 특히나 지금 비트코인이 결국 되돌림이 나와도 이 채널선들의 저항을 맞고 계속해서 떨어져 왔기 때문에 결국 또 한 번 밀린다면은 현재 이 하단에 있는 채널선 부근까지 내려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부분이 공교롭게도 지금 웨지 패턴의 정석적인 하락분인 80.4K대와 겹치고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 선을 기준으로 본다면 80.1K이긴 한데 어쨌든 이 부분에서 지금 지지받을 수 있는 구간이 굉장히 밑에 있는 거는 확실한 거고, 그리고 만약에 가격이 여기까지 내려왔다라고 하면은 저는 이것마저도 깨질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정말 극단적으로 최종적인 하락분 예상했을 때 이 하단에 있는 채널선 75K대까지도 하락분 열릴 수 있다라는 가능성은 열어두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렇다고 해서 이 지금 같은 장세에서 우리가 숏을 풀베팅을 해야 된다, 이런 미친 숏을 잡을 수 있는 장은 절대적으로 아니고요. 결론적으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대응은 굉장히 심플하죠. 지금은 반등에 대한 섣부른 기대도 금물이고 방향성에 대한 무리한 베팅도 아직까지 절대적으로 금물입니다. 여러분들 차라리 물려도 롱 포지션에 물리시는 게 결국에는 살아남을 길이 있지, 숏 포지션에 물리면 정말 답도 없기 때문에 이런 숏 포지션이라든지 아니면 지금처럼 장세가 위태로울 때는 기준만 명확하게 세워두시고 반응형으로 짧게 짧게 치고 나와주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고요. 나는 혼자 이런 장세에서 대처하는 게 조금 무섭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서는 사실상 기다리는 게 이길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런데 그럼에도 나는 반응형으로 짧게 짧게 추세 좀 잡아가면서 지금 이 상황들을 함께 좀 지켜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가 스터디룸 통해서 실시간 차트 분석 현황도 함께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희 고정 댓글에 링크 참고하셔가지고 링크 클릭해서 전송 버튼만 빠르게 눌러주시면은 이 모든 것들 함께 받아보실 수 있게끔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관점들에 동의하시는 분들께서는 댓글로 기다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이 실시간 기준에 대한 것들은 스터디룸 통해서 꾸준히 공유를 드릴 예정이고, 그리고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앞으로도 이렇게 실전에 정말 도움될 수 있는 기준들 제가 더 신중하게 분석해서 계속 올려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이 기준만이라도 챙겨가기 위해 저희 채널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고 새롭게 올라오시는 영상들 꼭 한 번씩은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예정인데 다음 영상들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면서 자, 오늘 저와 함께 확인한 기준들 꼼꼼하게 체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